송중기, 전여빈, 옥택연의 새로운 드라마 빈센조 티저 영상 해외 반응입니다. 바로 go! 송중기가 총을 들었어. 볼 수밖에 없어. 내가 가장 좋아하는 북부 엘리트 군인 중 한 명이 여기 있어. 스튜디오 드래곤 제작이라 안심되네요. 귀여운 마피아 남자와 여자친구의 말다툼 로맨스 드라마를 기대하고 있어요. 난 최근 드라마 가뭄이라 이걸 볼 준비가 되어 있어. 요번 드라마가 송중기의 가장 좋은 버전일 거라 믿어. 극본 작가는 김 과장과 열혈 신부를 만들었어. 이번 드라마는 신선하고 색다를 거라 확신해. 이번 학기에 공부에 집중하겠다고 다짐했는데 이 드라마 때문에 어떻게 해야 할지. 안녕 공부. 송중기는 갈수록 더 어려지는 것 같아. Oh my god. 복수심에 불타서 다시 돌아왔어. 너무 흥분돼. 송중기 대 이승기야. 둘 다 한 달 뒤에 온다. 너무 핸섬하다. 잘생긴 얼굴부터 발끝까지 모든 게 좋아. 사랑해 중기. 저처럼 아스달 연대기 2를 기다리시는 분들 손. 폐학교에서 돌아오신 걸 환영합니다. 내 남우주연상이야. 우리 아기가 돌아왔어. 너무 멋져요. 데이트하고 싶어져요. Oh my god. 난 이 드라마가 굉장할 거란 걸 알아. 오파, 빨리 보고 싶어요. 기다릴 수 없어. 송중기 팬들은 성균관 스캔들 이후 이런 분위기의 그를 본 적이 없어. 2PM의 옥택연이 컴백해. 완전 보고 싶어. 송중기는 5년이 지나도 전혀 늙지를 않았어. 동양인들은 정말 동안이야. 아니야, 더 젊어 보여. 오 알라, 내 아이돌이 TV에 나오지 않았었는데 이제 새로운 드라마에 출연해. 도저히 기다릴 수가 없어. 중기를 지하에다가 가둬두고 싶다. 줄거리가 여자 주인공과의 사랑이에요. 두 번째 남자 주인공과의 삼각관계가 없었으면 좋겠어요. 저 여자 주인공은 대체 누구야? 빅스타와 짝을 이룬다고? 박신혜나 전지현 같은 사람이나 그와 비슷한 사람을 구했어야 해. 만약 이게 삼각관계 스토리라면 벌써 택연이 불쌍해져. 코미디와 사회의 정의? 짜릿하게 들리네요. 옥택연이 주연은 아니지만 그도 이 드라마를 통해 잘 되었으면 좋겠어. 난 그들의 캐스팅은 마음에 드는데 요약본이 그렇게 재밌지는 않은 것 같아. 실제로는 흥미롭게 보여주길 바래.
너 때문에 2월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달이 될 거야. 중기. 왜 이렇게 늦게 하는 거야? 멋져 보이는데 이게 블랙 코미디라고? 같은 작가이니 열혈사제 같은 스타일이면 좋겠어. 이 드라마가 너무 기다려지지만 한편으로는 철인왕후가 끝나야 볼 수 있어서 슬프기도 해. 신혜선, 송중기 둘 다 너무 좋아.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넷플릭스에서도 볼 수 있게 해주세요. 이 작가는 천재야. 그래서 어떤 연기자가 되든 이 드라마는 훌륭할 거야. 이 드라마는 하이에나와 무법 변호사를 생각나게 해. 하이에나처럼 재밌으면 좋겠어. 난 모든 출연진들을 사랑해. 그래서 저들이 악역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정말 기다려진다. 이 작가는 전에도 열혈사제를 만들었어. 분명 신부님같이 특이한 캐릭터들이 나올 것 같아. 문채원과 박신혜를 기다렸지만 새로운 여성 연기자도 나쁘지 않아. 숙련된 감독과 작가를 믿어볼게요.